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 밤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줄에 실은 사랑 들레기 사랑 울어라 추억의 나의 기타여.
막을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일체의 죄악 인간을 구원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 등 실로 오랜 역사의 기간을 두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혀온 모든 문제들을 완전히 풀어주셔야 한다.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 번, 천 번 읽고 천 번, 만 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나마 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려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서 독생녀를 만나기 위해서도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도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만년 만년 만만년을 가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새 말씀 구약과 신약을 완결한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아이티 시대 천진 참부모님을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아가야, 너 왜 여기서 있나? 아주 비켜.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만년 만년 몇만 년을 있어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이, 그래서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에 천지인 참 부모님을 기독교, 정, 기독교 목사님들은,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되도록 장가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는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 번, 천 번 읽고 천 번, 만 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꺼져! 터지기 전에 억울하면 경찰이 연락해. 억울하면 경찰이 연락하라고.
뭐 물어본다는 건데
금방진 새끼 지랄하고 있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해. 내가 귀가 먹어가지고 난 말을 못 알아듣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할게요. 내한테 무슨 뭐 뭐 할 말이 있거나 뭐, 뭐 불만이 있으면 일일이에 신고를 하래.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
나 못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느냐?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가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번 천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누구라도 하나님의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려, 죄를 질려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번 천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역사 이천 년이 왜 잘못됐는가 알기나 하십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천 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번 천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의 내용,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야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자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만년 만년 천만년을 있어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새 말씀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천진 참부모님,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